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가 되자 안평가사입니다. 자, 지금 시간에는요, 우리 35회에 붙은 박지광 평가사님, 생동차로 붙었고 어떤 본인만의 되게 명확한 효율성을 추구하는 전략을 바탕으로 이제 합격을 하신 분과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편은 조금 번외 느낌으로 GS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사실 생동차처럼 특히 이제 평가사님처럼 되게 효율적으로 극한의 분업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GS가 약간 커리큘럼에 안 맞을 것 같아요.
네. 조금 그렇죠.
예를 들면은 뭐 나는 이제 지엽적인 거 완전 뒤로 밀어놨어.
네, 네.
그리고 나는 뭐 이거 전형적인 것만 풀고 있어. 근데 GS 가면은 뭐 이것저것 좀 섞여 나오기도 하고, 이게 생동차 진도에 맞춰서 이 GS 문제들이 구성되어 있진 않잖아요.
네.
요런 거는 어떻게 생각해요? GS 굳이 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GS를 약간 활용하는 방법을 약간 시각을 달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합격 수기에도 한 5개 정도 써놨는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느냐, 또는 지엽적인 문제를 내셨을 때 그거는 이제 문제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내가 공부할 때 써먹으면 되는 거 라고 생각하고, 뭐 세 번째는 내가 뭐 이 사람들 중에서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느냐, 요 정도 외에는 그러니까 GS를 내 공부 커리큘럼에다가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나를 GS에 맞추면 안 되고, 나는 내 커리큘럼을 쭉 가고 GS는 제가 말한 그 정도로만 활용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근데 이런 건요. 근데 GS를 시작하면 GS 진도에 맞춰서 이제 그주 그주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laughs> 진짜 하면 안 되는 거.
요거는 어떻게 생각해요?
전날에 뭐 전주에 이번 주에 뭐 나온다라고 알려줬을 때 그 부분만 팍 파서 공부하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 부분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막 외우는 거. 이런 거 해버리면 그 주의 공부예요. 그러니까 내가 결국 봐야 될 시험은 7월 달에 있는 진짜 감평 2차 시험인데 GS 스터디를 위해서 공부가 돼버리면 그러니까 내 공부 패턴은 깨져버리는 거죠. 난 지금 AB급을 외울 시기, 나는 CD급을 외울 시기, 뭐 이론 같은 경우는 나는 지금 기본서를 읽어야 될 시기, 나는 지금 목차를 외워야 될 시기, 실무 같은 경우도 스피드나 정확도를 올려야 될 시기에 GS에서 막 서술 막 예시답안 막 모범답안 막 서술 막 돼 있고, 이론 막 나는 지금 총론하고 있는데 각론 문제 나오고, 법규 막 나 AB급밖에 모르는데 막 일부 취소 막 이런 거 막 나오면 아, 나 이것도 몰라? 근데 다른 애들은 다 알아? 그럼 난 막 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발 스터디 점수에 되게 신경 쓰지 말고 무시하자. 그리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공부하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공부가 더 훨씬 중요하고 GS 흔들리지 말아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내 스케줄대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이론 기본서 회독 돌리는 시기야.
네.
근데 GS 가면 각론 문제 나와.
네. 네.
가기 싫어. 이게 나 무슨 의미야 지금. 해서 GS 가지 말아야지 하고 나중에 3, 4기나 열심히 가야겠다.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그렇게 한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총론이랑 각론이 섞여 나왔을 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는 풀고 나오자 인 것 같습니다.
아, 어차피 내가 거기 그 문제들이 100% 다 나랑 안 맞는 상황이 아니니까.
네. 네, 그럼 그것만 풀고 나오자. 그리고 뭐 1차 바짝 달릴 때 스터디를 쭉 하긴 했는데 내가 모르는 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론 법규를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실무는 어차피 뭐 지엽적인 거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실무는 무조건 80점 이상은 내가 아는 게 나와가지고 붙을 때까지 한 번도 안 빼먹고 갔어요. 근데 이론 법규는 이제 1차 같이 하는 도중에라도 좀 내가 모르는 게 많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잠깐 내려놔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GS를 그렇다고 너무 극단적으로 안 갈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GS에 내가 목맬 필요도 없고.
네.
그럼 생동차 할 때 GS를 이제 어떻게 복습을 했어요?
네네. 실무는 나 농업손실 공부 안 했는데 나왔어. 그러면은 그냥 10점으로 나왔어. 그럼 90점 다 풀고 10분 동안 대충 막 내가 법 공부를 했으니까 좀 기억나는 게 있는데 막 써보다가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뭐 강평 듣고 뭐 하고 막 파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은 틀린 거 오답노트만 딱 쓰고 바로 버리고, 근데 내가 모르는 문제가 있었던 문제는 내가 파일철에다 넣어놓고 농업손실이라고 맨 앞에 표시해놓고, 그리고 나중 가서 4월달부터 공부해가지고 농업손실 풀 수 있게 되면 그때 가서 풀어보고, 이렇게 활용했고요. 그러니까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안 나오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한 게, 우리가 어차피 강사님들처럼 교수님들처럼 글을 못 쓴다. 결국엔 키워드 또는 목차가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의 싸움이고, 내가 당당하게 내 머릿속에서 목차를 잡았다면 점수는 문제없다. 실제 시험은 거의 다 비등비등하다. 이렇게 그냥 마음 편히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하면 이론 GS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어떤 거에 목표를 두고 시험을 치러야 돼요?
제가 김하인 평가사님이랑 뭐 이론 이런 얘기 나눌 때 말씀드렸는데, 저는 공부 방식이 기본서에 있는 목차를 두 문자로 따서 외운다. 그리고 기본서를 다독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실무 기준을 암기해서 각론까지 덮는다. 요 세 단계를 거쳐서 했는데, 이제 GS에서 요거를 활용하는 방법은 과연 내가 이 목차를 암기를 했고 두 문자로, 그다음에 기본서를 회독하고 있는데 내가 그것만 했을 때도 목차를 잡을 수 있고 내용을 두세 줄 정도 쓸 수 있느냐, 이게 가능한가에 대한 확인을 주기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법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복습해요?
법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일부 취소가 나왔다. 근데 내가 이미 AB급밖에 안 한 상태인데 C급이 나왔다. 근데 그게 뭐 평가사님 교재에 이미 있는 거다. 그러면은 그냥 패스 했습니다. 그리고 예, 패스했고, 아까 실무처럼 모아뒀어요. 아, 일부 취소 문제가 있다. 이렇게 모아뒀고, 내가 다 아는 문제가 나온 거는 한번 풀어보고 그냥 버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법규는 이 서브에 없는 판례나 뭐 논의 같은 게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정도는 복습이라고 하긴 뭐하고 내가 나중에 CD급 할 때 보려고 정리는 해뒀어요. 붙인다든지 뭐 쓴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GS 할 때, 아, 요거는 요렇게 좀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런 거 생각나는 거 있어요?
무조건 있습니다. <laughs> 제발 연기 일기라고 해가지고 오픈 북 좀 하지 말아라. <laughs> 한 번 보고 쓰면 막 사기에도 보고 쓰고 있어요. 그냥 안 보고 끌어내는 연습을 하는 게 GS가 아닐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안 보고 쓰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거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쥐어 짜내서 고통스럽지만 쥐어 짜내서 쓰는 훈련을 해야 되고, 어차피 시험장 가면 모르는 거 나오기 때문에 쥐어 짜낸 연습을 한 사람들이 잘 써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고통을 즐기시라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생동차 합격생이 바라본 GS에 대한 얘기는 이렇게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